첫 번째 레드카펫의 주인공 여러분 모셔보겠습니다. 올해도 골든디스크 어워즈의 진행을 맡으신 우리 쓰리엠씨 성시경 씨, 이다희 씨, 이승기 씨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자, 아, 우리 이다희 씨는 이 골든디스크 어워즈의 이 세왕 묻은 여인 그 트로피와 정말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오늘도 함께 입고 오셨는데요. 살짝만 앞으로 나오셔서 여기 중앙에 선에 좀 맞춰주실까요? 네, 고맙습니다. 저희 중앙에 있는 카메라 먼저 보시고요. 네. 자, 성시경 씨는 육 년 연속, 그리고 이다희 씨는 삼 년 연속, 그리고 이승기 씨는 사 년 연속 이 골든디스크 어워즈를 책임져 주고 계시는데, 자, 멋진 포즈 먼저 부탁을 좀 드려볼까요? 네, 멋진 포즈. 항상 제가 이런 걸 요구하면은 우리 아티스트 여러분께서 좀 곤란해 하시는데 좋습니다. 그러면 한 해를 시작하는 시상식이니까 우리 먼저 하트 한번 우리 팬 여러분께 올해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라는 의미로 우리 하트, 손하트 만들어 주실까요? 네. 자, 이 세 분께서 또 오늘 이번에는 음반, 음원이 따로가 아니라 이승기 씨와 성시경 씨가 만나셨습니다. 그래서 또 어떤 호흡을 보여주실지 또 기대가 되는데요. 호랑이의 해가 이제 설 지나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니까 우리 멋진 호랑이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호랑이 같은 포즈도 한번 요청을 드려볼까요? 호랑이의 포즈 뭐가 있을까요? 아, 좋은데요? 네. 아, 아니, 다 같이 하셔도 됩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다희 씨는 아름다운 호랑이가 되실 것 같은데 이다희 씨의 호랑이는 어떨까요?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성시경 씨 지금 고민에 차 계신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양이지만 호랑이의 기운으로 오늘 골든디스크를 이끌어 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저희가 지금 이 골든디스크 어워즈 철저하게 방역수칙을 지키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께 저희가 카메, 이 마이크를 전달을 해드려서 저희가 따로 어, 제가 직접적인 인터뷰를 진행을 못하는 그 아쉬움을 좀 달래기 위해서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면 어, 저희 팬 여러분, 골든디스크 어워즈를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성시경 씨, 이다희 씨, 이승기 씨를 사랑하시는 우리 팬 여러분께 새해 인사 그리고 또 뭐 이야기 남기실 거 있으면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성시경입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건강하고 원하는 일 많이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사실 골든디스크의 가장 큰 어, 진행할 때 고충이자 큰 행복감은 저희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의 그 팬분들의 함성인데 진짜 한마디도 안 들리거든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이렇게 모니터를 착용해야 진행을 할 수 있는. 근데 뭔가 기분이 되게 음, 쓸쓸하다고 해야 될까요? 어, 뭐 좋은 날이 분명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또 우리가 진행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저희가 잘 준비한 골든디스크도 함께 집에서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네. 새해를 이렇게 삼 년 연속 골든디스크를 통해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돼서 너무 네, 기분이 좋고요. 어, 작년에는 이런 인터뷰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또 그래도 이렇게 레드카펫에서 인터뷰도 하고 이런 예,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고 빨리 이제 관객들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골든디스크 네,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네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이번에도 삼십육 회 네, 골든디스크 어워즈 진행을 맡은 이승기입니다. 아, 올해 또 역시 작년과 마찬가지로 우리 팬분들 또 관객분들을 모시지 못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일단 크고요. 그리고 또 함께 작년에 또 함께 했던 우리 박소담 씨가 예, 올해는 예, 개인적인 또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했는데 빨리 예, 쾌차하시고 어, 밝은 모습으로 또 저희들 곁으로, 팬들 곁으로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
빨리 쾌유하시기를 저희 모두가 예, 기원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올해 정말 또 많은 후배님들 또 선배님들께서 활약을 해주셨는데 오늘 또 어떤 분들이 좋은 무대를 보여주실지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와. 자, 이렇게 이 인사 소감만 해주시는 것만 듣더라도 오늘 든든합니다. 오늘 멋지게 진행 부탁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여기도 카메라가 있었는데 제가 미처 말씀을 못 드렸네요. 마지막으로 여기 이 카메라 보시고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어, 저희 본 시상식 진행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<laughs> 네, 여, 뭐 이렇게 그쵸. 이 수많은 몇 해 동안 이렇게 레드카펫을 수없이 밟아오신 분들일 테지만 늘 어색해하시지만 또 그만의 매력이 또 우리 팬 여러분께 고스란히 전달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승기 씨, 이다희 씨, 성시경 씨 세 분 오늘 무대 책임져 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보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